<clears throat> 자, 본문 2 가겠습니다. 여기서 볼 거는 뭐 다른 것보다 이 밑줄 쳐놓은 선생님 부분 있죠. 서술형 대비가 가능하다는 건데, 자, 왜 그러냐면 요거를 아래에 잠깐 적어 볼게요. 모든 것은 그 다음에 seemed to be moving in 나머지 똑같은 이제 내용을 알기 때문에 슬로우 모션은 뭐야, 우리 같이 뭐죠? 느린 장면처럼 처럼 이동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이 문장인데 지금 여기 잠깐 볼게. seem이라는 단어 뒤에 to be가 나왔어요. 자, 우리가 뭐냐면 이거를 it that 구문으로 바꿔 쓰거든요. It에 여기에 seem이라는 단어 그대로 seemed를 쓰는 이 문장으로 구분 변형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많이들 문법에서 다루는데 아마 이거를 여기서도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우리가 이제 it seem이라는 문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두 문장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it seemed 다음에 접속사 that을 사용해서 문장을 쓰셔야 되겠고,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 접속사 뒤에는 반드시 주어 그리고 동사의 문장이 나와야겠죠. 자, 이럴 때 여기에 지금 쓰여 있는 바로 이 everything이라는 주어가 뒤로 위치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everything 여기에 들어가고, 자, 그러면 문제는 위에 나와 있는 to 부정사에 있는 to be가 여기 아래 들어갈 텐데, 자, 그럼 to 부정사일 때는 지금 보다시피 여기 과거형이니까 자, 이거를 여기 맞춰 쓰려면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was라는 형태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moving. 자, 이런 식으로. 자, 참고로 이 앞에 쓰이는 이 it seemed 구문의 it는 이렇게 되면 가주어가 되는 거고요. 이 that부터 나머지 부분 전체가 그렇죠. 이게 이제 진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주어 it와 진주어 that 이하로 위에 있는 문장을 이렇게 바꿔 쓰는 거 이거 조금 연습하셔야 될 겁니다. 학교에서 혹시 이거를 다루셨으면 선생님한테 다 얘기해 주세요. 만드는 방법은 원래 위에 문장은 everything이 주어, 그 다음에 seemed가 동사, 그리고 그 뒤에는 보다시피 이렇게 to부정사 쓰였죠? to부정사. 이거를 앞에는 무조건 it라고 쓰는 가주어를 쓰시고 그리고 동사인 seemed라는 동사가 일단 들어가는 건 그대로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that을 쓰고 everything부터 나머지 문장을 뒤에다 써서 쓰는 이런 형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무엇보다도 여기 이 was 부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바꿔 쓰는 거 이거 좀 참고하시고, 이게 만약에 학교에서 크게 다루지 않았다면 상관없는데 다루게 되면 선생님한테 꼭 얘기해 주세요. 이 형태에 대한 문제 선생님이 계속 전환할 수 있는 문제 여러 개 좀 만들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서술형 대비라고 하는데, 이제 굳이 따지면 우리가 뭐 이거는 우리 그 keep one's eye on 뭐뭐 하면 무엇 무엇에 뭐 예를 들면은 뭐 눈을 떼지 않다라는 말로 사람들은 그들의 눈을 그에게서 떼지 않았다, 뭐 이런 문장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as 부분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떤 의미 있을까요? 뭐뭐 할 때라는 의미죠. 뭐뭐 할 때. 접속사. 그가 그의 길을 end zone, 말 그대로 end zone으로 만들다라는 이 의미도 우리가 나와 있고, make one's way라는 말은 자, 나아가다라는 뜻입니다. 나아가다. 자, 밑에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하나씩 적어 드릴게요. 자, keep 다음에 누구 누군가의 뭐 눈을 on A, A에게 눈을 떼다, 떼지 않다. 다음 숙어가 쓰였고, 또 두 번째는 그 뒤에 make가 만들다는 뜻이잖아요, 원래요. 그 다음 누군가의 one's way to 또 역시 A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A로 나아가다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문장. 이게 one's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갑자기 their, his처럼 이런 형태로 썼습니다. 자, 여기 나온 거고, 두 번째는 그 뒤쪽에 그는 봤다. 이게 무슨 동사? 그렇죠. 지각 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to 부정사를 사실 쓰시면 안 되고 cross라는 원형을 썼죠. 그가 goal line을 cross 넘어가는 것을 봤다. 이때 right도 우리가 바로라는 앞에 한번 나왔죠. right. 그 시계가 ran out 됐다라는, 지금 노란색으로 쓴 이 부분인데 이건 해석 그대로 하면 시계가 run out은 다 되다, 끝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다 떨어지다는 뜻인데 우리가 이제 시간, 이때 시계는 아마 이 the clock은 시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시간을, 그러니까 시간이 run out, 다 되다 라는 표현으로 뭔가가 다 떨어지다 라는 형태를 이런 형태로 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다 되기 전에, 바로 전에 goal line을 가로질러 가는 것을, 넘어가는 것을 그들은 봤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자, 다음.
이 서술형 대비라고 이렇게 영작이 많이 나온 건 나중에 우리가 시험 전에 여기 부분들은 좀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모든 사람들, in the crowd는 관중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여기 단어도 우리가 leap라는 단어, 뛰다라는 점프하다는 단어인데 이거의 과거입니다. 지금 leapt 과거형입니다. 이거는 이거에 자, leap 우리가 이제 누구 누군가의 lift 역시 one's feet 라고 쓰시면 당연히 숙어 외우셔야겠지만 벌떡 일어서다 또는 뭐 벌떡 일어나서 뛰다 라는 뜻 정도로 뛰어오르다 뜻을 쓰인다라는 거 숙어로 알아두시고, 모든 사람이 벌떡 일어났다. 그런 뒤에 이 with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with는 우리가 알고 있는 with는 뭐뭇을 가지고 뭐뭐와 함께란 뜻도 있지만 두 번째로 뭐뭐 한 채로, 뭐뭐 한 채로라고 하는 우리가 어떠한 행동이 동시에 일어난다 그렇습니다. 뭐뭐 한 채로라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떤 행동이 동시로 일어나는 것을 부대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부대 상황, 동시에 일어나는 데서 그걸 나타낼 때 쓰는 with입니다. 그럼 해석도 그 문장상 모든 사람들은 벌떡 일어났다. 뭐뭐 한 채로가 되겠죠. 그들의 손들을 어디에다 in the air 공중에다가 놓은 채로란 말은 손을 든 채로 라고 흔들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실 수 있겠죠. 자, 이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burst란 단어가 뭔가를 터지다, 터지다, 뭔가를 터트리다, 터뜨리다 맞나요? 자, 갑자기 그들은 터뜨렸다 라는 의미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뭐 무엇과 함께라는 with를 썼습니다. 자, 문제는 여기에서 이 excited인데요, 사실은. 자, 우리 지금 excited도 마찬가지고 그 뒤에 나와 있는 unending도 마찬가지고 적고 얘기를 할게요. 우리가 일단 excited란 단어는 우리가 과거 분사입니다. Unending은 진행의 뜻을 갖고 있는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여러분 선생님하고 분사구문 공부를 했으면 알겠지만 이 과거 분사인 pp든 현재 분사인 ing든 둘 다 우리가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분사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이렇게 명사를 우리가 사실은 수식할 수가 있어요. 아이고, 명사를 쓸 게 아니라 여기서 뒤에다 그 단어를 그대로 적어야겠네요. 여기는 shout가 명사고 뒤에는 cheers가 명사입니다. 자, 우리가 내용상에는 둘 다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excited라는 ed는요, 우리가 뭐뭇을 받는의 뜻입니다. 그리고 ing는 뭔가를 주는의 뜻. 이건 선생님이랑 문법 하신 분들은 다 이렇게 공부를 한 기억이 있겠죠? 혹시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질문해 주세요. shout란 것은 뭐 환호성, 그죠? 환호성. 사실은 이 환호성인데 이게 꾸미는 단어거든요. 아니, 환호성이 어떻게 흥분을 받습니까? 흥분을 주는 환호성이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래는 저기 뭐죠? 외침. 미안하다. 외침. 외침. 아이고, 이게 외침? 아래가 환호성이 되겠네요. 외침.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자, 여기서는 아래 거는 end란 말은 끝나답니다. unend는 끝이 나지 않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end나 또는 unend란 단어는 우리가 이제 이거를 자동사라고 부릅니다. 자동사라는 것은 뒤에 목적어가 들어가지 않는, 그 말은 자동사는 기본적으로 수동태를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unend라는 단어에 우리가 ed가 붙는 과거 분사 형태, 다시 말해서 unended라고 쓰는 이런 형태는 수동의 뜻으로 쓸 수는 없고 가능한 것은 완료의 뜻으로 우리가 쓸 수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자, 끝나지 않는 환호인데 환호가 지금 계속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완료의 뜻으로 쓰는 ed가 쓴 과거 분사는 쓰는 게 불가능하고 여기에서는 진행의 뜻으로 계속해서 끝이 나지 않고 진행되는 의 의미로 쓰이는 현재 분사를 쓰는 게 맞아요. 그런데 위에 있는 excited는 사실은 흥분된, 흥분을 받는 뜻이기 때문에 이 shout가 흥분을 받았다는 의미로 써야 되는데 어떻게 사람이 아닌데 외침이 흥분을 받습니까? 자, 물론 그 말이 된 건 맞는데 이거를 조금 한국말로 풀었으면 자, 흥분이 이렇게 소위 흥분된 상태의 외침 정도로 생각하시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침, 외침인데 지금 누군가에 흥분을 주는 게 아니고 흥분이 되어진 상태의 외침이라는 말로 우리가 쓴다면 ed를 쓰는 게 가능하겠죠. 그렇게 해서 여기서 한마디로 말하면 흥분된 외침과 끝이 나지 않고 계속 진행 중인 우리가 뭐 환호성과 함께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 그 어법 시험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학교 시험에서 잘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거 뭐 여기서도 보면 일단 문장 구조 중에 was being rewarded라는 단어 있죠. 잘 보시면 여기가 ed가 붙은 거 봐서 pp예요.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진행형 수동태 문장입니다. 진행형 수동태. 진행형 수동태 만드는 방법은 be동사 뒤에 being 뒤에 pp. 그럼 딱 여기 부분과 맞죠? 해석 뭐뭐 되어지는 중이다가 되기 때문에 해석은 여기 볼까요? 에단의 아주 노고 그리고 헌신의 이 모든 것들은, 자, 이게 이제 얘가 여기 문장의 주어인데 뒤에 동사가 was가 쓰인 것으로 봐서 얘를 지금 단수 취급을 했어요. 사실은 이게 힘든 일과, 그러니까 노력과 그 다음에 헌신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인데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이라는 말로 all을 썼을 때는 단수 취급을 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뒤에 동사가 was가 쓰였으니까요. 동사가 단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조금 알아두시고, 그게 모든 노고와 헌신이 보상이 되어지고 있는 중이었다라는 이런 의미로 문장이 사용되겠고, 자, glory라는 것은 영광과 함께, 또 영광과 함께면 영광으로 뭐 이런 의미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볼 거는 아래 부분. 우리가 be worth 다음에 ing. 이건 우리가 이제 ing 할 가치가 있다 로 쓰이는 이 ing는 여러분 이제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 되겠죠? 그러니까 에단의 터치다운은 didn't win the game. 그 뭐 예를 들면 뭐 경기를 이긴 건 아니었지만 그것은 자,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을 것이다 라는 문장이 되고, 왜 여기가 문장 삽입이 되느냐, 이 부분이 그 뒤에 보면 다음 문장이요. 다음 문장이 by now. 자, 뭐 이때쯤이면 you are probably wondering why. 당신은 왜 그런지 자, 궁금해할 것이라는 그 이유를 나타낸 것을 왜 그런지라는 이 why가 아래 부분에 나와 있는 왜 우리가 그 앞에 나와 있는 그것이 기억해야 될 가치가 있는지란 이 부분을 우리가 뒤에서 why로 부르기 때문에, 자, 이 why가 들어가기 전에 그것에 해당되는 부분인 에단의 터치다운이 게임이 이기진 못했지만 그것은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부분이 들어가게 되는 이유입니다. Why 이전에 이것을 써줘야지 되기 때문에. 자, 그렇게 일단 본문 2가 되겠고요.